와, 라마 잭슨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라마 잭슨이 올해 정말 많이 진화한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전까지만 해도 플레이오프에서 1승 3패로 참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아주 속이 다 시원하게 역대급 rushing passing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hater들을 다 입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저도 라마 hater 중에 한 명이기는 한데 hater까지는 아니고 뭐 그렇게 신뢰할 만한 쿼터백은 아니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근데 뭐 입 다물게 만든 그 중에 한 명인 것 같긴 합니다. 이 경기에서 혼자 total yard 252야드, 그중 rushing으로만 100야드를 가져갔습니다. Passing은 2개, rushing 2개로 총 4개나 터치다운을 기록을 했습니다. 라마 잭슨의 활약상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쿼터부터 참 열심히 달렸던 라마 잭슨이었습니다. 사실 뭐 수비 전술, 리시버 루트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필드에 공간이 생겼을 때 라마 잭슨의 움직임과 스피드가 미쳤습니다. 일단 커버 4였던 것 같고 리시버들도 상당히 길게 가는 루트들을 달립니다. 이 플레이를 보면 열려있던 선수들은 checkdown flat의 35번 거스 에드워즈죠. 이 선수이거나 아니면 왼쪽에 dig route를 달리던 3번 오델 베컴 주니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라마 잭슨은 오른쪽에 post와 out route 콤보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은 못 봅니다. 그리고 수비가 좋았으니까 여기서 뭐 공을 못 던진 거죠. 근데 공을 던지지 않아도 수비가 좋아도 rushing 능력으로 big play를 만들어냅니다. 기어코 그냥 혼자 다 해버리는 건데 스피드가 진짜 말도 안 되죠. 정말 가볍게 뛰는 것 같지만 진짜 속도감이 다른 선수들이랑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이게 1쿼터 플레이였는데 이렇게 폼이 스멀스멀 올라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플레이, 수비가 맨투맨 대인 방어로 나옵니다. 일단 토드 몽큰의 플레이 디자인이 좋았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선수는 이 왼쪽에 있는 88번 tight end와 터치다운을 잡았던 15번이죠. 사실 라마 잭슨을 상대로 대인 방어를 하면 잭슨이 달려 나올 만한 플레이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여기서 라마 잭슨이 충분히 여유로운 포켓 움직임과 패스를 줍니다. 사실 플레이 디자인이 좋았다는 건 88번이 이 15번에 붙은 수비수를 페널티가 되지 않을 만큼만 교묘하게 스크린을 걸어줄 수 있게끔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잘 보시면은 24번이 정말 열심히 따라가는데 88번이 막고 서 있다가 어느 정도 이 수비수를 멈춰 세우고 또 본인에게 공이 가는 것처럼 손을 들고 열심히 연기를 합니다. 연기도 잘해야 플레이를 잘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라마 잭슨의 경기 첫 passing 터치다운이 나옵니다. 사실 이 다음 플레이는 딱히 뭐 특별히 볼 건 없는데 3쿼터 초반 라이클리에게 던진 라마 잭슨의 패스가 힘없이 떨어지면서 거의 인터셉트를 당할 뻔합니다. 플레이가 끝난 후에 라이클리는 라마 잭슨에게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더 위로 던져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요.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다른 플레이들 두 개 더 보고 라마 잭슨이 어떻게 이 실수를 만회했는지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다 결과를 알고 계실 테지만요. 바로 넘어가 보면 현존하는 32개의 NFL 팀들 중에 이런 플레이를 이 상황에서 콜을 할 수 있는 팀은 아마 3팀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빌스, 이글스 이 정도요. 이 거리에서 터치다운까지 만들 수 있는 쿼터백은 라마 잭슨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건 패스 플레이였는데 잭슨이 그냥 뛴 게 아니라 쿼터백 러쉬로 아예 설계된 플레이였습니다. 휴스턴은 split safety로 이 최후방 수비수 두 명이 바깥쪽으로 다 drop을 했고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본인이 맡은 공격수에 붙었습니다. 일단 런닝백 35번을 제외한 모든 skill player들이 다 바깥쪽으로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수비수들도 다 당연히 흩어져 있었겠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쿼터백 러쉬가 나와버립니다. 35번이 앞에 있던 linebacker를 블록해주고 센터 린더범도 second level blocking을 열심히 해주고, 근데 여기서 라마 잭슨의 스피드가 이렇게 앞에 공간이 뻥 뚫려 있고 선수들이 1대1 blocking까지 해주면 뭐 터치다운까지 가는 거죠. 스피드가 말이 안 됩니다. juke move 한 번에 end zone까지 고속도로 깔고 이렇게 잭슨의 첫 rushing 터치다운이 나옵니다. 이번에도 또 라마 rushing입니다. 근데 이번에 rushing을 fake하면서 rushing을 한 플레이입니다. 이 경기에서 라마 잭슨만 러쉬를 잘한 게 아니고 팀 total 229야드나 달렸기 때문에 휴스턴이 rushing만 보면 아주 진절머리가 났을 것 같습니다. 이 플레이는 너무 파워 플레이 같았죠. 패트릭 리카드도 모션으로 먼저 blocking하러 가고 left guard 76번도 pulling으로 가고 뭐 파워 플레이였던 거죠. 또 상황적으로도 4th and 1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big back인 에드워즈가 rushing을 할 거라고 수비수들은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수비수들도 다 그쪽으로 몰렸고요. 근데 handoff 안 주고 라마가 직접 뜁니다. 보면 left tackle 79번 blocking, 와, 무섭죠. 라마 잭슨 juke move 한 방으로 수비수 앉혀버립니다. 진짜 이걸 어떻게 막아요? 라마 잭슨은 진짜 passing까지 진화를 이번 시즌에 했는데 rushing도 뭐 전혀 폼이 떨어지지 않아요. 정말 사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 아까 라마 잭슨이 라이클리 선수에게 공을 너무 낮게 던져서 interception이 나올 뻔했던 장면 뭐 벌써 잊어버리신 건 아니겠죠? 여기서 이 플레이로 바로 라마 잭슨이 그 실수를 만회합니다. 사실 휴스턴의 수비는 정말 좋았습니다. 일단 볼티모어는 오른쪽으로 쿼터백 러쉬를 하려고 하는 척 하다가 패스를 던지는 플레이였어요. 근데 사실 lineman들도 1야드 이상 전진 못하고 수평적으로만 가면서 run blocking을 하는 척 하죠. 쿼터백이 패스 던졌을 때 lineman들은 1야드 이상 전진해 있으면 안 되니까요. 라마 잭슨도 스냅을 받자마자 공을 tuck in하고 러쉬 자세를 취합니다. 그 후에 공을 다시 빼내면서 던진 건데 사실 여기까지 모든 걸 보고 수비수들이 다 알고 있었어요. 아, 이건 패스 플레이다. 휴스턴은 속지 않았습니다. 스팅리도 80번 라이클리를 잘 따라가면서 커버를 정말 잘해줬어요. 근데 아까 라이클리가 라마 잭슨에게 더 위로 던지라고 했던 말을 라마 잭슨은 잊지 않았습니다. 공을 위로, 그리고 corner route를 달리고 있던 라이클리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back shoulder throw로 던지면서 터치다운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라마 잭슨의 두 번째 passing 터치다운이었죠. 그러면 rushing 터치다운 하나 남았습니다. 이건 진짜 blocking이 너무 좋았어요. 일단 라마 잭슨이 이번엔 43번 저스티스 힐에게 fake를 주면서 또 왼쪽으로 돌아 나옵니다. 직접 rushing을 하는 거죠. 그렇게 앞에 또 left tackle 79번과 tight end 88번 그리고 right guard 쪽에서 쭉 올라온 70번이 blocking을 해줍니다. 뒤쪽 카메라 앵글로 보면 아까 go for it 플레이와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파워 플레이로 이번에도 left guard pulling하고 리카드도 모션 가져가면서 오른쪽으로 가고 그 후에 running back run fake 후 라마 잭슨이 직접 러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정말 쉽게 end zone에 들어가서 라마 잭슨이 터널까지 <laughs> 들어갑니다. 약간 뒷모습 보면은 진짜 귀여워요. 이 스코어를 통해서 10대 31 경기가 됐는데 거의 뭐 이 상황에는 blowout이 됐기 때문에 저렇게 할 만한 명분이 있었다고도 뭐 말할 수 있겠네요. 다음 주도 볼티모어 홈 경기 AFC 컨퍼런스 챔피언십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마홈스를 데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쉽게 보면 안 되는 상대이긴 하지만 빌스에게도 러시야드를 좀 많이 내줬었는데 볼티모어의 rushing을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 경기 너무 기대됩니다. 월요일 5시에 제가 해설할 예정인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